달성군은 군민소통관에서 제이십오 회 달성군민의 날을 맞아 달성군민상과 자랑스러운 달성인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대구시는 시월 경로의 달을 맞아 제이십사 회 노인의 날 기념식을 육 일 대구노인회관 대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대구시는 칠 일 공공기관 유치 범시민 추진위원회 이 차 회의를 대구시청 본관에서 개최했습니다. 대구 중구청은 시월 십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이천이십 년 청소년 그림 그리기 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달성문화재단은 게임하는 자녀와의 소통 방법 강연을 시월 이십구일에 온라인 강연으로 진행합니다. 지역 주간지 푸른신문에 시월 팔일자 주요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달성군은 군민소통관에서 제이십오 회 달성군민의 날을 맞아 달성군민상과 자랑스러운 달성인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달성군민상 시상은 매년 시월 구일 군민의 날을 맞아 군민체육대회에서 수여됐으나 올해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간소하게 이날 치러졌습니다. 먼저 군민상에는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이호연 달성군 여성단체 협의회장과 이곤수 현풍읍 번영회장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조금 예, 행사가 이번에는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큰 상을 받게 되는 이 시점이 저한테 너무 큰 영광이고 기쁨입니다. 예, 우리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열심히 달성군 발전을 위해서 더 일하실 것이라고 믿고요.
저 개인의 노력이 아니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항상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항상 어, 저희 지역 발전과 달성군 발전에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 시행된 자랑스러운 달성인상에는 달성 출신 출향 인사로 달성군의 명예와 위상을 드높인 나춘호 예림당 회장과 한병찬 연세대학교 교수가 선정돼 초대 수상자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일일이 이야기 다 못하지만은 여러 가지 첨단 산업을, 산업을 비롯해 가지고 어, 어디서나 없는 예, 피아노 백 대, 백 대 연주회를 비롯해서 문화사업을 곁들인 것을 많이 하고 계시기에 그야말로 저는 굉장히 항시 밖에서 예, 존경스럽고 국민들의 협조가 굉장히 돋보였기에 항시 감사하게 지내, 지냅니다.
지금은 비록 학계에서 어, 연구에 노력하고 있지만 앞으로 학계를 떠나서 또 다른 형태로 달성 국민 여러분들한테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저 자부심 더욱더 노력하고요. 항상 우리나라를 떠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복된 땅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우리 국민들과 함께 오늘 이 시간을 자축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김문호 군수는 이날 인사말을 통해 달성의 명예와 위상을 드높여온 수상자들에게 축하와 함께 달성 군민들께도 감사말을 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와 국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국민체육대회는 개최하지 않고 달성 군민상과 자랑스러운 달성인 시상식으로 간소하게 치르게 됐습니다. 더 안전한 도시, 더 밝은 미래를 만드는 데는 공직사회의 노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꿈을 보태고 힘을 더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달성 국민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오래오래 살고 싶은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 수상하신 네 분께 거듭 축하의 인사를 드리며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비록 올해 군민의 날 행사는 아쉽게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시상식으로 대신했지만 내년 시월 구일 제이십육 회 군민의 날은 예년처럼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서 세대가 어우러지고 화합을 다지는 성대한 행사로 치러지길 기대해 봅니다. 대구시는 시월 경로의 달을 맞아 제이십사 회 노인의 날 기념식을 육 일 대구 노인회관 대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대한노인회 대구시 연합회 주관으로 치러진 이날 행사는 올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어르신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최대한 행사를 축소해 기념식과 표창 수여식만으로 진행됐습니다. 권영진 시장과 장상수 시의회 의장, 강은희 시교육감, 대한노인회 관계자, 수상자 등 쉰 명 미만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열렸습니다. 행사는 먼저 올해 청소년 대상 수상자인 심승경 학생의 경로 헌장 낭독을 시작으로 올해로 만 백 세가 되시는 대구시 관내 쉰세 분의 어르신들을 대표해 북구 침산동에 사시는 강봉순 어르신에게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는 청려장이 전달됐습니다.
이어 표창 수여식은 노인복지 정진에 기여한 공로로 대한노인회 달성군 지회 윤태만 지회장이 영예의 대통령 표창을 받았으며 또 달서구 노인종합복지관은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하며 대구광역시 노인복지대상 세 명과 정부 포상 여섯 명, 대구광역시 표창 여덟 명 등 총 열일곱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구시는 칠 일 공공기관 유치 범시민 추진위원회 이 차 회의를 대구시청 본관에서 개최했습니다. 공동위원장인 홍의락 대구시 경제부시장과 서정혜 지역혁신협의회 위원장을 포함해 스물두 명의 범시민 추진위원회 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는 지난 구월 이십사일에 공공기관 유치 범시민 추진위원회 출범 후 열린 이 차 회의로 지난 일 차 회의에서 나온 공공기관 유치기능군 선정과 후보 공공기관 선정, 유치활동 계획 등에 대한 결과를 토대로 유치 대상 공공기관을 선정하고 지역 차원의 체계적인 유치활동을 전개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시에서는 우수한 정주 여건과 장점을 극대화해 대구 시민들의 열망과 의지를 결집하고 정치권 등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공공기관 유치에 전력을 다하겠다고 지난 일 차 회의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
대구 중구청은 청소년들의 꿈과 재능을 펼칠 이천이십 년 청소년 그림 그리기 대회를 비대면 공모전 방식으로 개최합니다. 매년 국채보상운동기념공원 등에서 청소년 삼백 명 이상이 모여 대회를 개최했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공모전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참여 대상은 유아, 초등학생, 중학생으로 함께 알고 싶은 중구 명소, 코로나십구가 바꾼 일상에서 찾는 희망 두 가지 주제 중 한 가지를 선택해 그림을 그린 후 참가 신청서와 함께 중구 청소년 문화의 집으로 우편 제출하면 됩니다. 참가 신청서는 중구 청소년 문화의 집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며 접수 기간은 시월 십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심사 결과는 십일월 십일 개별 공지되며 유치부, 초등 저학년부, 초등 고학년부, 중등부 등 네 개 부문으로 나눠 심사를 하고 총 칠십이 명에게 상장이 수여됩니다. 입상 작품은 대구 중구청 로비, 청소년 문화의 집 등 다양한 곳에 전시될 예정이며 자매도시 일본 야오시와 교환 전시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중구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달성문화재단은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집에 상주하는 시간이 많아진 자녀의 게임 습관을 우려하는 학부모를 대상으로 게임문화재단과 협업해 집콕하는 코로나 시대 게임하는 자녀와의 소통 방법 강연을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주최하고 게임문화재단이 진행하는 이공이공 보호자 게임 이해 교육의 일환으로 자녀들의 올바른 게임 문화 장려 및 보호자의 게임 문화 이해 개선을 통한 소통 증대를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강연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비대면 온라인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강연자로는 십 대를 위한 공부사전의 저자이자 티비엔 어쩌다 어른, 책 읽어드립니다, 케이비에스 속보이는 티비 인사이드 등 다수 방송 출연 및 특강쇼 등으로 유명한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가 연사로 참여합니다. 김경일 교수는 이번 강연을 통해 게임에 열중하는 자녀들과 부모 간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고 자녀와의 공감대 형성을 위한 탁월한 소통 비법을 전수할 계획입니다. 강연 이후에는 참여자들과 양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온라인 질의 응답 시간이 준비돼 있어 학부모들의 고민을 덜어줄 예정입니다. 강연은 무료이며 달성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달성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시월 팔일자 금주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번 주 푸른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제삼십이 회 자랑스러운 달서구민상 주인공 소식입니다. 달서구는 이십사일 자랑스러운 구민상 심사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먼저 지역경제 부문에는 최용규 씨가 선정됐으며 지역건설산업 선도 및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달서구 통합방위협의회장, 달서인재육성재단 이사 등을 활동하면서 사회공헌 활동을 인정받았습니다. 사회부문은 박계선 씨가 지역 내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활동과 어르신, 청소년, 장애인들의 복지 증진에 기여하며 나눔과 배려를 실천한 공로로 선정됐습니다. 마지막 교육 부문은 김대희 씨가 사십팔 년간 대구 지역의 대표 야학을 이끌어가고 있는 모범적인 교육자로 교육 소외계층에 대한 다양한 지원과 평생교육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로 선정됐습니다.
다음은 달성군이 마을 가꾸기를 하며 주민자치의 초석을 다지는 소식입니다. 달성군은 지역 내 환경 개선과 주인의식 고취를 위해 지난 사월부터 자연부락을 대상으로 주민이 주도하는 마을 가꾸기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마을 정비, 테마, 재능 기부, 가로환경 개선 등의 대안을 스스로 참여하는 마을 주민협의체를 구성해 심사 후 선정 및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 중 최우수 마을로는 농공읍 남 일, 이가 이면도로 벽화, 화단 조성, 어두운 주택가를 마을의 랜드마크로 조성해 선정됐습니다. 또 우수 마을로는 옹기의 마을 특성을 살린 그림으로 경관 개선에 기여한 다사읍과 수년간 방치된 폐가를 주민 쉼터로 변화시킨 화원읍이 선정됐으며 장려마을로는 가창면과 하빈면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다음 기사는 죽전초등학교가 다문화 이해 교육으로 더불어 살아가는 소식입니다. 죽전초등학교는 팔월 삼십일일부터 약 한 달간 전교생을 대상으로 다문화 체험 수업을 실시했습니다. 결혼 이민자 출신의 다문화 홍보 교사들이 자국의 언어, 문화, 역사에 관해 소개하고 학생들은 다양한 활동을 직접 체험함으로써 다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글로벌 역량을 함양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일 학년은 일본의 풍경 우후링을, 이 학년은 베트남의 드래곤 보트를, 그리고 삼 학년은 몽골의 전통 모자 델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또 사 학년은 우즈벡의 아틀라스 전통 부채, 오, 육 학년은 중국의 등을 만드는 체험을 함으로써 여러 나라의 문화와 생활을 이해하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시월 팔일자 푸른신문의 주요 기사들을 돌아봤습니다. 푸른신문과 푸른방송은 지역경제 살리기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푸른신문이었습니다.
달성군이 구지면 구지서로 일부 구간을 역사성과 상징성을 가진 도동서원로로 변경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도동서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달성군은 도동서원을 찾는 관광객들이 편리하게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로명 주소를 도동서원로 일로 부여하고 주변 공간과 어울리는 가로 삼십 센티미터, 세로 백오십 센티미터의 지주식 대형 자율형 건물 번호판을 설치했습니다.
달성군수는 앞으로 건물 번호판을 단순히 주소 표기의 목적을 뛰어넘어 지역의 특색을 살리고 주변과 어울리는 자율형 건물 번호판을 확대 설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달서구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달서구 여성친화도시 모니터단과 함께 공원 및 주유소 등 여든여덟 개소 공중화장실에 대한 불법 촬영 특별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광역시 달서구 공중화장실 등의 불법 촬영 예방 조례안이 구월 이십일일에 시행됨에 따라 디지털 성범죄 위험으로부터 예방 및 안전한 여성 친화도시 환경 조성을 위해 달서구 여성 친화도시 모니터단이 자체 점검반을 편성하여 공원, 주유소 등 공중화장실에 대해 매월 일 회 주도적으로 점검 활동을 합니다. 주요 점검 사항은 사전교육 후 변기 주변, 세면대, 시계, 기타 부착물 등 의심 장소를 육안 점검하고 설치 의심 장소에 대해서는 렌즈형 탐지 장비로 심층 탐색합니다. 또한 화장실 점검 후에는 이용자들이 안심하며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불법 촬영 예방 스티커를 부착해 홍보 활동도 병행합니다. 달서구청장은 보다 안전한 달서구 여성 친화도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디지털 성범죄로부터 불안해하는 여성들이 안전하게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구도시철도공사는 시월 칠일부터 청각장애인이 도시철도 이용 중 열차 지연, 긴급 대피 등 비상 상황을 신속하게 인지하고 대처할 수 있도록 전국 도시철도 기관 최초로 수어 영상과 자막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도시철도 역사나 열차 내에서 비상 상황이 발생할 경우 청각장애인들은 안내방송을 듣지 못해 신속한 대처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공사는 일, 이 호선 대합실과 승강장에 설치된 행선 안내 모니터에 수어 영상과 자막을 표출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또한 열차 운행 중 고장 또는 신호 대기로 인해 터널 내 비상정지 시에도 탑승하고 있는 청각장애인에게 정확한 상황 안내를 위해 이, 삼 호선 열차 객실 통로 위 안내 표시기에도 안내 자막이 표출됩니다. 삼 호선 역사 내 수어 영상 안내 및 일 호선 열차 내 자막 표출은 시스템이 개선되는 내년에 제공될 예정입니다. 대구도시철도공사 사장은 직접적 당사자인 대구광역시 농아인협의회의 아름다운 재능기부로 수어 영상이 제작되어 더욱 뜻깊으며 앞으로도 사회적 교통약자와 안전 취약계층의 관점에서 안전위해 요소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개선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우리나라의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매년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쁜 소식이지만 보행 중 교통사고를 당한 사망자는 오이시디 회원국 평균보다 약 이 점 삼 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전이 가장 보장되어야 하는 횡단보도 안에서 아직도 많은 보행자가 교통사고로 사망하고 있으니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를 배려하고 양보하는 운전자의 인식 개선이 시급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경우 도로교통법상 제이십칠 조 제일 항을 보면 모든 차의 운전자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에는 횡단보도 앞에 정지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지만 이를 지키는 운전자는 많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보호자 보호 의무 위반 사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전방적색 횡단보도 녹색 시 횡단보도로 보행자가 횡단할 때 차량이 일시정지하지 않고 우회전하는 경우, 전방 녹색 우회전 횡단보도 녹색 시 횡단보도로 보행자가 횡단할 때 차량이 일시정지하지 않고 진행하는 경우, 전방 적색 횡단보도 녹색 시 횡단보도에 차량이 정지한 경우, 전방 적색 횡단보도 적색 시 보행자가 없는 경우 서행하면서 운전 가능, 보행자가 횡단하는 경우 차는 일시정지 후 보행자가 횡단하고 우회전 가능. 보행자를 먼저 배려하고 존중하는 것, 차량과 접촉 가능성이 큰 횡단보도 주변에서 가장 지켜져야 할 것입니다.
Close to you, it breaks easily. 'Cause everything that they say tells me to go away. But everything that I feel tells me to stay.